자, 시바이누가 두바이랑도 분명히 엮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재료 자체를 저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봐요. 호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못 가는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조금 답답하실 수는 있겠지만 이런 재료는요, 원래 있다가 깔아뒀다가 수급이 붙어줄 때 또 한 번 터트려주면서 그냥 느닷없이 상승을 시키는 그냥 동력이 되기도 해요. 따라서 이런 호재 하나하나를 여러분들 절대 무시하실 필요가 없겠고, 시바이누 그냥 여러분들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사시면 어떻게 된다? 갑자기 따라잡을 새도 없이 어마무시하게 상승하는 그걸 경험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미 지난 이월과 삼월이었죠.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퍼포먼스는 어느 정도 나와줬어요. 저점 대비해서 오백 퍼센트가 넘게 오르긴 했지만, 자, 솔직히 말해서 요거 만족스러운 수익률 아니다. 최소한 시바이누는 오백 퍼센트가 뭡니까? 여기서 오천 퍼센트는 더 갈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소액만 투자를 해도 큰 돈 벌 수 있는 게 바로 시바이누라고요. 시바이누 이천이십삼 년 저점 잡으신 분들 꽤나 짭짤하게 이번 사이클을 챙겨 드셨을 건데요. 이거는 비교도 안 되는 상승 랠리가 저는 이번에 나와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비트코인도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일억 갔는데 시바이누 또한 영이 삭제될 수 있는 저는 힘은 분명히 있다고 생각해요. 물론 비트랑 시바이누는 결이 조금 다르죠. 애초에 출발했었던 그런 모양새가 조금 다르다. 시바이누는 이 캐릭터성으로서 어느 정도는 유행과 재미에 기반한 코인이었지만 이제는 단순히 멍멍이 코인으로만 치부할 게 아니라는 거죠. 물론 비트코인이랑 동일선상에 둘 수는 없어요. 냉정하게. 다만 이 코인 시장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결론적으로 사람들의 관심도와 사람들의 돈이 모이는 것이겠고, 시바이누는 돈이 계속 꽂히고 있습니다. 제가 서두에 이거 사우디 얘기했잖아요. 사우디 재료를 조금 보여드리면요. 시바이누가 두바이 벤처기업의 스폰서가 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그러니까 두바이 재료가 어느 정도는 붙어준 거죠. 우리 시바이누는 이번 달 두바이에서 열리는 토큰 이공사구 컨퍼런스의 골드 스폰서가 되었다라는 내용입니다. 시바이누 생태계 팀은 최근 인상적인 성과를 발표하면서 이 암호화폐 산업 자체에서 시바이누가 점점 입지를 굳혀가면서 세계적인 인지도를 얻고 있다라고 강조를 했고요. 이번 달 사월 십팔일과 십구일 이틀간 열리는 이 회의에는 암호화폐 리더들과 더불어서 기업과 그리고 개발자, 투자자가 참석해서 이 암호화폐를 발전시키는 방법에 대한 의견을 공유한다고 해요. 그리고 여기서 또 재밌는 부분은 이 토큰 이공사구 두바이는 백 개 이상의 국가 그리고 오천 개 이상의 회사에서 만 명 정도의 참석자를 모을 예정이라고 하는데, 중요한 건 뭐야? 이렇게 만 명이 모이는 두바이 행사의 스폰서가 누구다? 바로바로 시바이누라는 것이겠고, 이 시바이누는 단순히 우리가 그냥 재미로서 절대 치부하는 것이 아니라 두바이에서도, 두바이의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어느 정도 입지를 다지고 있는 코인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는 인도 얘기 조금 해드리면서 인도인한테 제일 인기가 많은 코인이 우리 시바라고 했었죠. 이번 이 컨퍼런스에서도 이 토큰 이공사구에서도 시바이누가 스폰서 역할을 맡으면서 더욱더 입지를 굳혀가고요. 사람들의 인지도 높여가고요. 그 사람들을 발판 삼아서 시바이누 가격도 뛰어오르는 그런 효과까지 거둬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두바이는요, 이미 암호화폐 사업에 관심이 정말 많아요. 이거는 작년 기사인데요. 두바이가 세계 암호화폐 기업들을 빨아들인다라는 내용의 기사예요. 자, 왜 그러냐면 인도는 상대적으로 높은 암호화폐 보급률, 그리고 시장 접근성도 상당히 좋은데 규제가 아직까지는 존재해요. 따라서 많은 암호화폐 기업들이 인접 국가인 아랍에미리트, 이 두바이 진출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바이에 등록된 인도 기업이 무려 구만 개라고 하고요. 이 중에서 당연히 암호화폐 기업도 존재한다. 자, 따라서 이렇게 이 두바이가 암호화폐 기업들을 빨아들이게 되면 당연히 이게 돈이 되겠죠. 돈이 된다라는 건 뭐야? 돈이 되니까 더욱더 투자라든지 이 규제 자체를 조금 더 느슨하게 만들어 줄 것이고, 그렇다 보면 그 규모를 먹고 더욱더 코인판은 자라날 수밖에 없는 것이겠고, 두바이는 아까 말씀드렸었던 그 시바이누와 연결고리가 있는 데다가 인도인이 제일 사랑하는 그런 코인이고, 인도 역시 두바이에 실질적으로 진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연결고리가 상당히 있다라는 거겠죠. 시바이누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단순히 그냥 잡코라든지 아니면은 김치코인이 절대 아닙니다. 전 세계인들이 바라보고 있는 그런 코인이겠고, 그래서 당연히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규모 자체가요. 그리고 이미 이 두바이 규제당국 씨이오는요, 소형 암호화폐 기업 규제가 부담이 조금 덜 되도록 노력하고 있다라고 밝혔는데, 두바이 가상자산 규제당국 씨이오인 매튜 화이트가 프랑스 파리 블록체인 위크에 참석해서 두바이 당국은 소규모 암호화폐 기업들이 조금 더 편하게 활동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 중이다. 자, 이 말은 뭐야? 그냥 지원을 조금 해주고 좀 풀어주면서 그 화폐 파이, 암호화폐 파이를 조금 더 키워나가겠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파이가 크면 코인판도 커지고요. 코인판이 커지면 시바이누를 필두로 한 알트코인들 미쳐 날뛸 수밖에 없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는 작년서부터 말씀을 드렸었던 찌라시인데요. 아직 확실시된 건 없는데 한 번 더 좀 리마인드를 드리려고 해요. 자, 이게 뭐냐면은 어, 작년부터 제가 이거 사우디 중동 자금 오일 머니 미친 듯이 들어올 수 있다 그랬죠. 코인판으로. 그런데 이 찌라시가 뭐냐면은 중동 오일 머니가 비트코인을 국부펀드로 백만 개를 구입한다라는 내용의 찌라시였거든요. 그런데 이 보도 이후로 뭐 나온 게 없어. 오피셜 된 건 없어요. 제가 그때도 이거 말씀을 해드리면서 이거는 아직 찌라시다, 확정된 거 아니다라고 강조를 드렸었는데, 저는 이거 아예 없는 얘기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제가 이거는 작년 하반기 때부터 예측을 했었던 내용이고 어차피 돈이 돌고 돌거든요. 그런데 그 사우디의 오일 머니가 비트코인 이티에프도 승인된 마당에 이 코인에 투자를 안 한다고? 절대 그럴 수 없죠. 그 놀리는 돈을 가만히 둘 수가 없다고요. 그래서 코인판으로 굴러 들어오는 건 어차피 당연한 수순이라는 점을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따라서 제가 말씀드렸던 모든 사우디에 대한 자료, 거기다 뭐 두바이, 기타 등등 오일머니, 인도 이런 부분들을 총체적으로 봤을 때 우리 시바이누 여기에서 끝나지 않고 더욱더 커질 수 있는 거겠죠. 물론 중간중간 개미를 털어가는 과정은 있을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고점 찍고 이렇게 밀리는 부분들 자체가 어찌 보면 개미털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시바이누는 개미를 턴다고 해서 털려야 될 코인일까요? 전혀 아니라는 거죠. 개미털기 당할 코인이 있고 안 당할 코인이 있는데 시바이누 같은 코인에 털려서 뭘 하겠습니까? 절대 털리지 마시고 하나라도 꼭 쥐고 계세요. 진짜 갑자기 느닷없는 폭등이 여러분들 눈앞에 펼쳐질 거예요. 따라서 이 시바이누는 여러분들 타점 정말 잘 잡으셔야 되는데 타점 궁금하신 여러분들은 정확한 눌림목 원한다, 또한 세력이 들어온 세력 타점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써있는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시바이누 타점 이렇게 요청해 주시면 제가 엄선한 매수가와 매도가 짚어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 시바이누로 웃을 수 있게끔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비트코인보다도 도지코인, 도지코인보다도 시바이누, 시바이누보다도 시바이누 하위에 있는 코인 요거 사라고. 이게 조금 더 매력적이거든요. 저는 애초에 비트코인 올라갈 거 알았지만 투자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비트코인보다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걸, 그런 코인에 투자를 하는 걸 좋아했거든요. 비트코인 백만 원 살 바엔 도지코인 백만 원 사는 게 낫고 도지코인 백만 원 사느니 시바이누 사는 게 나아요. 그래서 시바이누가 여기까지 한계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아닙니다, 여러분. 시바이누보다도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그 코인을 사셔야지 여러분들이 제대로 인생 역전을 하실 수 있어요. 왜냐? 그 코인은 시바이누가 백 퍼센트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뒤에 영이 더 크게 나와줄 수 있는 그런 퍼포먼스가 있어서 내가 백만 원, 천만 원만 산다고 하더라도 그냥 눈 뜨면은 일확천금이 생길 수 있는, 그렇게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코인이거든요. 그래서 이 코인은 여러분 몰빵하라는 말씀 절대 안 드리고요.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모아 가시면서 매수 타점 제대로 잡아가신다면 여러분들 평단가 조절도 같이 되실 거고 비중 확보까지 같이 하시면서 어떻게 된다? 수익 극대화 전략을 가져가게 된다는 거예요. 이 수익 극대화의 기회 절대 놓치셔서는 안 되겠고요. 제가 어렵게 발굴한 이 시바이누 하위에 있는 코인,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저한테 부자라는 키워드 두 글자 남겨주시는 거예요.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 제 개인 번호인데요. 이쪽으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이 부자가 될 수 있는 코인, 시바이누보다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신규 루키 코인 발송해드리면서 매수 타점까지 찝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코인은 제가 매도 타점 잡기가 조금 힘들어요. 왜냐면 그냥 미친 듯이 폭등할 거기 때문에. 따라서 이 코인 여러분들 매수해 두시고요. 어디까지 날아가는지, 이번 반감기를 넘어서서 어떻게 퍼포먼스가 나오는지 여러분 지켜보세요. 폭등 나오고 나서 그 뒤에 저한테 다시 이거 매도 타점 잡아주세요 하면 그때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은 제가 매수 타점만 잡아드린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문자 남겨주셨으면요, 저한테 핸드폰 번호 뒷자리 간단한 코멘트와 더불어서 핸드폰 번호 뒷자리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남겨주시면 제가 조금 더 빠른 공개가 가능합니다. 어, 요즘에 이 코인이 좀 핫해지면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요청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제가 한 번 한 번 확인하는 과정에서 조금 느릴 수는 있어도 절대 누락 없습니다. 누락 없이 전부 다 공개해 드릴 건데 핸드폰 번호 남겨주시면 조금 더 빠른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언급드리면서 여러분들 올해 정말 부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시바이누 타점이 궁금하시다면 시바이누 타점 알려주세요 라고 남겨주셔도 되고요. 시바이누보다 더 크게 올라갈 이 코인이 궁금하시다 라고 한다면 부자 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마지막 선물 공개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으로 큰 돈을 벌고 싶으시다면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랄게요. 저 같은 경우에서는 단타면 단타, 스윙이면 스윙, 장기면 장기, 모든 전략들을 다 사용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올해 안에 백억 버는 게 꿈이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우리 여러분들도 저와 꿈이 조금 같으시다면 제가 추천드리는 코인을 사셔야 됩니다. 제가 적게는 십 퍼센트부터 많게는 세 자릿수 수익까지 가져가면서 계속해서 코인으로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지금 이렇게 십 년 한번 올까 말까 한 이 역대급 기회의 장에서 돈 한번 시원하게 벌어 가보시라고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데 제가 단순히 뭐 차트만 잘 봐서 이런 수익을 가져갈까요? 아닙니다. 저는 차트뿐만 아니라 시황, 매크로 환경, 그리고 시장이 돌아가는 트렌드와 흐름 모든 것들을 다 파악하고요. 그리고 단타를 칠 때는 그때그때 들어오는 이렇게 일분 거래량과 더불어서 지금 김치 프리미엄이 어떤지, 업비트 거래소에서는 어떤 코인들이 지금 핫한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로 체크가 한번 끝났으면 차트와 종목 분석을 마친 다음에요, 세력들의 동향을 체크합니다. 코인의 장점은 우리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이런 고래 세력들 지갑을 우리가 트래킹할 수 있다는 거겠죠. 따라서 저는 돈을 정말 좋아하고 돈을 벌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모든 부분들을 하나하나 다 검증한 뒤에 종목을 매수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실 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기가 막히게 올라가는 매매가 반복됐다면요, 여러분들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 그때그때 들어오는 이런 세력 흐름을 포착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강조드립니다. 따라서 앞으로는요, 세력 노름에 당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리고 제가 콕 집어서 강조드리는 그런 코인 한번 사보시기를 바랄게요. 모든 분석이 완료된, 그리고 세력들이 정말 키를 꽉 쥐고 있어서 앞으로 정말 급등밖에 남지 않은 그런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게 되면 앞으로 이렇게 빵빵한 수익률 챙겨가실 수 있다고 강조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수익률에 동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하단에 제 명함을 하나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제 개인 연락처인데요. 이 연락처로 우리 여러분들이 나도 이런 코인 한번 사고 싶다, 나도 이렇게 수익 한번 내고 싶다 라고 요청을 해주셔야겠죠. 그래서 제 개인 연락처를 띄워놓은 거고요. 저한테 단타라는 키워드를 보내주신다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단타코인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반감기, 비트코인 이티에프, 이더리움 이티에프, 미국 대통령 선거, 금리 인하 이런 모든 호재들이 즐비한 시장에서는요, 그냥 무조건 돈 벌 생각만 하셔야 돼요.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요. 올해는 돈 한번 제대로 벌어서 인생 역전 한번 해보자 라는 그런 생각만 해주시고 돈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지 우리 올해 안에 백억 벌고 부자가 될 수 있어요. 그런 역대급 수익을 원하신다면 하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단타 두 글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올해 안에 대출금 갚고 차도 바꾸고 그런 수익을 여러분들 맛보세요. 단타 두 글자 잊지 마시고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큰 수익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